안녕하세요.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입니다. 자, 오늘은 좀 암울한 얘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재개발 시장이 암울하고요. 하지만 더 암울한 시장이 바로 현재 청약시장입니다. 그 청약시장 중에서도 지금 공공택지와 서울, 가장 우리가 선호하는 이런 입지들의 청약시장이 가장 암울해지고 있어요. 자, 엊그제 여기 이제 공덕 힐스테이트 라첼스 청약 넣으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는데 청약 경쟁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 평균적으로 백사십삼 대 일. 그리고 가장 경쟁이 심했던 오십구 에이나 팔십사 에이 같은 경우는 이백 대 일이 넘을 정도로 청약 경쟁률이 어마어마했어요. 자, 주변 시세가 한 십팔억, 십구억에서 높으면 한 이십억대 정도, 요 정도 가는 걸로 봤을 때, 자, 여기 있는 십칠억이 넘는 분양가가 결코 싸다고 볼 수는 없죠. 여기는 이제 마포구에 속하기 때문에 분상제에서는 벗어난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민간 분양에서 마음대로 가격을 책정해서 주변 시세와 비슷한 수준으로 분양을 했는데, 워낙에 요새 청약장 자체가 없다 보니까 정말 많은 수요자들이 이 한 개 단지로 많이 몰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앞으로 더 심해질 예정입니다. 그 이유로 첫 번째로는 이 공사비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겠고요. 또 두 번째 부분은 이제 분상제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분상제, 지금 우리가 원하는 좋은 지역들은 대체적으로 다 규제가 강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요새 가장 많은 분양을 앞두고 있는 방배동 같은 지역들, 자, 이런 지역들이 원래는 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 사이에 분양을 다 했어야 정상인 단지들이 이 분상제 때문에 계속 이 사업을 뒤로 미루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올해도 이제 분양이 어느 정도는 생길 예정인데, 지금 분위기라면 얼마 정도의 분양가가 책정되더라도 백 대 일 경쟁률은 무색할 정도로 많이 나올 것이 분명합니다. 또 공공택지는 아주 치명적인 단점을 안고 있죠. 공공택지 분양가는 이제 고정이 된 상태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공공택지는 경쟁이 어마어마하게 강하고 또 당해 지역에서 대부분 다 마감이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삼 기 신도시 대기하시는 분들은 또 하나 사전 청약을 기다리시던 분들이 직권으로 다 취소가 돼버리는 형태까지 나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시장을 우리가 요약을 하자면 집에 대한 수요, 그 중에서도 신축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유지되거나 늘어날 수밖에 없지만 이 신축을 공급할 수 있는 사업들이 점점 더 규제와 이 시장 분위기로 인해서 나락으로 가버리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분위기라면 이제 화끈하게 공격적인 규제 완화책을 펼쳐야겠지만 또 한편으로 주택시장의 분위기가 계속 불붙는 모양새로 가니까 이제 정책당국의 입장에서도 규제 완화를 화끈하게 하기가 상당히 눈치, 눈치를 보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선호하는 지역들이 이뿐만이 아니에요. 여태까지 이제 분양장을 딱 펼쳤을 때 조합사업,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일반 분양분의 숫자가 과거의 저밀도를 통해서 개발됐었던 일반 분양분과 그리고 현재 중밀도를 개발하는 조합사업의 일반 분양분의 이 숫자 차이 편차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두 군데 섹터를 한번 비교를 해드릴 텐데, 일단은 공덕 일대입니다. 엊그제 분양했었던 공덕 일 구역이 여기 위치를 해 있고요. 이 주변으로 상당히 많은 구역들이 아직 분양이 안 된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덕 육, 칠, 그리고 팔 구역이었던 A구역, 최근에는 이제 가로구역까지 이런 식으로 현재 움직이고 있는데, 자, 이 지역들 제가 대략적인 수치들을 한번 뽑아봤어요. 예를 들어서 공덕 일 구역 전체 약 천백여 세대 중에 조합원 분양이 사백 세대가 약간 안 되고요. 일반 분양이 그래도 여기가 많이 나오는 편이었죠. 사백구십삼 세대. 왜냐하면 여기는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단독주택 재건축은 임대로 빼는 비중 자체가 굉장히 적고요. 또 기존에 있었던 조합원들 숫자가 작기 때문에 그나마 일반 분양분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저밀도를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자, 그런데 공덕 육이나 칠 그리고 팔 구역, A구역 같은 경우는 재개발이에요. 재개발은 일단은 임대주택에 대한 비율이 상당히 높죠. 적어도 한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가량이 임대, 임대주택으로 뽑히게 돼요. 그래서 조합원 분양 대비해서 점점점 이 일반 분양분의 비중이 적어질 수밖에는 없고, 또 요새 진행하고 있는 뭐 가로주택 정비라던가 모아타운 같은 사업들은요, 제가 수백 군데 사업장을 분석을 해보면 전체 세대 규모가 약 천 세대면 그 중에서 일반 분양분으로 나오는 세대 규모가 많아야 이백에서 삼백 개예요. 그러니까 이십, 삼십 퍼센트가량이 일반 분양으로 속하게 된다는 거고, 이건 역시도 임대를 많이 뽑게 되는 종상향 시나리오로 갔을 때는 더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재개발 재건축을 통한 사업장들 점점 중밀도 개발로 바뀌어 갈수록 일반 분양을 대기하시던 분들에게는 정말로 악영향이 갈 수밖에 없다. 자, 이제 방배동도 제가 한번 분석을 해봤더니 방배동에 이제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단지들도 이제 이백 퍼센트에 가까운 사업장들이란 말이죠. 거의 대부분. 그래서 일반 분양분이 굉장히 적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이 지역들 같은 경우 단독 재건축 사업들이 그래도 마지막 일반 분양 대규모 뽑아낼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일반 분양분이 다 끝나게 되면 이제 앞으로 강남권에서 나오게 될 분양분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로 극소수, 극소수 중에서도 요새는 건축 설계를 또 어떻게 뽑냐면 우리가 선호하는 전용 오구, 전용 팔사 위주로 저-, 뽑질 않아요. 조합원 분양분들은 오구팔사 위주로 해서 분양 신청을 많이 받지만 나머지 일반 분양은 최대한 잘게 쪼개서 분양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나오는 그 건축 설계가 애매합니다. 뭐 전용 사십이, 사십오, 뭐 전용 오십이, 그러니까 한 투룸에서 작은 쓰리룸 요 정도를 이제, 어, 일반 분양분으로 많이 뽑는단 말이죠. 그마저도 임대동과 붙어 있거나 아니면 저층이거나 그렇다 보니까 이제 청약통장이 정말 유명무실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상태에서 각 조합들이 규제까지 안고 있단 말이죠. 분양가 상한제라던가 뭐 임대주택이라던가 이런 규제까지 끌어안고 있다 보니까 어떤 전략으로 가고 있냐.
우리가 선호하는 방배동, 성수동, 초상급지 지역들은 오히려 조합원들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밖에 안 가고 있어요. 당연한 얘기겠죠. 민간사업이니까. 그래서 방배 오 구역도 작년에 관리처분 변경을 해서 차라리 조합원 분양가를 많이 높여서 일반 분양분을 화끈하게 높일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놓고요. 그리고 나서 비례율을 이만큼 끌어올려서 종전자산에 대한 권리가액을 높게 끌어, 종전자산에 대한 권리가액을 끌어높이는 방식으로 이 사업 진행 방식을 바꾸고 있어요. 또 성수 사지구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이제 다행스럽게도 분상제에서는 피했지만 그래도 여기가 이제 추정 비례율 백칠 퍼센트가 나온 이유가 고층 개발, 고밀 개발을 간단 말이죠. 뭐 오십 층, 칠십 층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고층 개발, 고밀 개발하면 건축비도 많이 들게 되겠고 또 분양에 대한 리스크도 떠안을 수밖에 없으니까 차라리 조합원들에게 최고의 분양을 하고 조합원들에게 권리가액을 높게 형성을 해주면서 차라리 이런 식의 고평가하고 고분양하는 전략으로 가자. 이런 전략을 이제 펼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 방식이 계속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재개발이 암울해진 거는 이제 고급화를 통해서 지어진 이후의 가격 상승에다 배팅하는 전략으로 많이 기울겠지만 이거보다 더 암울해지는 게 바로 이 청약시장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 청약시장에 대해서 제가 어, 생각하는 부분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일단 지금 서울 그리고 강남 같은 초상급지 지역에서 하고 있는 분양 물량들은 민간사업입니다. 민간사업. 민간사업 같은 경우는 많은 개발이익을, 많은 개발이익을 이 사업의 시행자인 조합이 끌고 가야지만 이 사업이 제대로 굴러갈 수가 있단 말이죠. 조합이 끌고 갈 수 있게 정책적인 세팅이 돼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걸 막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신축한 이후에 가격 상승에다가 많은 개발이익을 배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소형이라던가 임대주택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전략, 이걸 누가 펼치냐면 초상급지들. 그래서 강남권이나 한강변들은 소형이라던가 임대주택 최소화 전략을 통해서 분담금을 좀 더 내더라도 이건 이제 재건축의 경우에 이런 전략을 많이 쓰리라고 보고요. 자, 그런데 정부에서는 또 뭘 원하냐면 정부, 정부에서는 돈 안 들이고 코풀기를 원합니다. 돈 안 들이고 무슨 코를 푸냐면 공급에 대한 코풀기. 이걸 원하는 거예요. 이, 뭘 통해서 알 수 있냐면 임대주택을 자꾸 늘리래요. 임대주택. 옛날에 있었던 단독 재건축이 사실 임대주택 비율이 없어서 조합원들이 이걸 다 가져간다고 문제, 문제랄 것도 없지만 문제가 제시가 되지, 문제가 제기가 되니까 이천십이 년도에 법 개정을 해가지고 단독 재건축 사업을 없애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임대를 많이 뽑을 수 있는 재개발로 자꾸 조합 사업들을 몰다 보니까 조합에서는 이 임대 많아지는 걸 원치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초고급화 전략 펼칠 수 있는 지역들은 이렇게 가고 나머지 지역들은 사업이 지지부진해집니다. 지지부진. 옛날처럼 이제 적당한 정도 수준에서의 비용 문제만 있었으면 어, 크게 공급 부분이 문제는 없었겠지만 요새 이제 비용 이슈, 비용 증가 이슈가 같이 겹쳐버리니까 누가 손해보는 사업을 계속 하겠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현상이 지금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제가 봤을 때는 누가 가장 괴롭냐면 무주택자. 어떤 무주택자냐? 청약 점수 높은 무주택자가 가장 괴롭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기로에 섰다고 보여집니다. 더 이상 공급 없습니다. 특히나 서울 상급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파트 신축 공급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청약통장 불태워버리셔라. 청약통장 하등 쓸모없는 종이쪼가리가 돼버렸다. 뭐 청약이 있어야지 청약통장을 써먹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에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하셔야 될 거 있습니다. 조합원이 되세요. 조합원. 이 조합원이 되는 선택을 하지 않으면 서울에서는 방법이 딱 하나 남아요. 열심히 저축하고 모아가지고 서울의 내 집 마련을 그냥 다 지어진 아파트로 하는 거. 이거 외에는 지금 방법이 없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현금 십이억이 있어서 혹은 현금 오억에다 대출 절반 이상 받을 수가 있어서 서울의 아파트를 그냥 처음부터 내 집 마련으로 갈 수 있다면 모르겠지만 그 돈이 없고 또 이제 작은 자금으로 조금 조금씩 시작을 하고 싶다는 분들은 이제 청약통장 찢어버릴 때 됐다. 이제는 정말로 의미가 없어졌다. 그래서 합리적인 조합원이 되는 선택을 하시는 게 암울한 재개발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더 암울한 청약 시장에 남는 것보다는 훨씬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보다 더 자세한 얘기는 제가 토요일에는 오프라인 강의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미리 예약 꼭 해주시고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이었습니다.